원시적이며 오랫동안 풍화되어 온 호주는 지구의 다른 대륙들과 사천만 년 동안이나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칠백칠십만 제곱킬로미터 면적의 호주를 연
이리 와! 이리 와! 어우, 제발 천천히 가면 안 될까? 글로 가면 나 못 가. 어떻게 가라고? 야! 잠깐만! 나 못 가. 나 못 가. 아이, 갈 수 있겠다. 아우! 미치겠네, 진짜. 아유, 또 따라했다, 따라했어. 나가면은 제가 컨트롤할 수 없어서 다치니까 집에 데려다 주고 일로 오세요. 다시 산책을 나가볼게요. 얘 잡느라 한 십 분 걸린 것 같네요. 집 가는 거 아니니까 긴장하지 말고. 너, 너는 긴장해. 집 가는 거 맞으니까. 어? 이거 보세요. 이 억울한 표정. 잘못한 건 없지만 잡혀간. 억울하면 좀 더 크던지. 이거 뭐 똥 싼다. 응? 귀여워. 립밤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냐?
응.
왜? 양말은 빼고 해야 되지.
<laughs> 아니, 엄마 양말 때마침 양말을 벗었네.
근데 주, 주는 거야, 안 하는 거야.
뜯어줄게.
그 주면 더 뜯어서 하려는 빨리 나 해. 아, 그만해. 왜? 뜯었어. 어쩐다고.
저 뜬다고.
끝. 그만. <laughs> 시끄러워. 머리가
아, 그리고 엄마를 위해 오늘 하나 사.
머리가 더 잘라질 것 같다?
어? 아니야, 똑같은데? 그리고 엄마를 위해 하나 더 사왔어.
너무 감동받지 말고.
뭐야? 떡? 오, 옷 아니야?
<laughs> 아유, 엄마 바람똥 좋아하잖아.
아유, <laughs> 너 어디서 나왔어?
그냥 고창에서 떡집 지나가, 지나가는 길에 샀지. 이건 개떡.
개떡 아니고.
개떡 아니야? 이거 뭔데 개떡이라던데? 어때? 오랜만에 효녀 노릇했는데?
아, 그랬어. 잘했어.
그렇게 가시는 건가요?
옷을.
엄마의 미소로 오랜만에 왔어요, 방금. <laughs> 얼굴 안 찍는다고 그런 표정 짓는 거지?
왜?
어이없어, 정말.
색깔 들어갔다.
그러게.
응. 맛있네.
떡 안 먹는데 안에 팥 들었잖아.
좋다. 고마워.
맛있게 드시오.
응. 맛있네.
어, 무릎 아파. 뭐 하는 거예요? 가자. 자기가 짧은 줄 모른다니까? 또리인데 쟤 기다려준다, 안 오면? 진짜 착해. 멍청한데 착해. 웬 얘는 안 들어가는 걸까? 봤어? 내려놓은 거?
아, 얘가 더 자유로웠으면 좋겠는데 스토리만 저렇게 돌아다녀. 까분다, 엄마한테. 집 가자. 집 가자. 저건 무슨 표시일까? 안아달란 표시일까? 집 가는 길. 꼭 가는 길에 저렇게 엄마 꼬리를 무는 깽깽이. 어이구. <laughs> 바보. 어, 너무 불편하게 잡은 거 아니야?
간순이요. 간순아.
떨어질 것 같은데? 얘 이름 뭐라고?
간순이, 간순이, 간순이.
깜순이? 깐순이?
색깔은 거 간순이.
<laughs> 크면은 깐순이 아닐 것 같은데?
발발이야. 발발이, 우리 간순이는 발발이.
천이백만 명 정도. 음. 정부에서 얘기하는 유월까지 천이백만 명 많은 경우 음. 또는 다른 분야의 도입이 잘 늦어진다고 하면 음. 실질적으로 상반기까지 음. 발전이 안 됩니다만 음. 오늘 그 발표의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저희 제안
더 깊게 심어야 되나? 대답 좀 해주세요. 더 깊게 심어야 되냐고요? 아니에요?
이건 뭐게요? 진짜
그거가, 그거가 이거 비교.
모르겠다. 도시 사람들은. 이게 저렇게 큽니다. 아직 이것도 덜 큰 거지, 엄마? 더 커서 아주 주렁주렁 담쟁이처럼 큰 다음에 여기에 복분자가 자라요. 즉, 복분자 나무라는 거죠. 학교 갈 때 그랬었는데 꼭 한 개씩 두 개씩 따먹었어요. <laughs> 학교 가는 길에. 그게 제 묘미인데 아침에 아무도 안 보고 모르니까 한두 개씩. 그러다 안 덜 익은 거 걸리면 침이 잘잘. 다시 돌아온 고추. 아, 다리.
베개는 네 개짜리 그렇게 하나에 그렇게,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은데
베개 몇 개 사, 베개님 몇 개 살 건데?
네 개짜리 한 세트 있었어.
몇 개를 살 거냐고.
어?
열 개만 되잖아.
열 개?
여덟 개면 되지 않냐, 열 개는
한 개? 여덟 개.
두 세트? 우리 집 베개 몇 개인데?
아, 이거 없으면 없는 거죠. 여기, 저, 여기 있는 거 다 버려야 돼. 못 써.
아, 솜도 같이?
어. 솜은, 솜은 다 났다니까.
아, 솜 다 났어? 베개는 입만 보면 돼?
그게 카바만 먹고 돼.
엄마 왜 내 화면에 나와?
어, 미안해. 잘라. 잘라, 나.
아니, 일, 나오기 싫어하면서 이렇게 고개 내밀었다?
아, 찍, 찍지, 찍은지 몰랐지.
방금. <laughs> 까꿍.
찍은지 몰랐지. 삭제해, 나.
어이없어.
삭제해.
진짜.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얼굴 진짜 잘 보였지? 괜찮지? 느낌 있지? 응. 쳐다봐.
내 마음.
화학 알려줘?
어, 모르잖아.
질량이 육십사 그램인 석영광에, 뭐 석영광이 뭔지도 모르겠다. 산화구리. 이, 이 투는 무슨 의미야? 구리가 여러 종류가 있나? 탄소가루를 질량에서 일 대 일로 질량
문제 문제 있는 게 뭐야. 문제도 못할 거.
무시해? 문과생 무시하냐고.
언니 안 배운 거잖아.
맞아. 약수해도 돼?
안 돼.
알았어.